아니, 오늘 왜 이렇게 상콤하세요? 어, 너 보여주려고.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네, 어, 어떻게 잘 지내셨나요?
아, 네, 잘 지내고 있어요. 저 시연님 진짜 팬이어가지고 항상 챙겨보고 있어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혹시 근데 그 공포 라디오도 구독을 하셨나요?
네, 지금 오늘 구독했어요. 라디오가 있는 걸 몰랐었거든요.
아, 라디오 있는 걸 몰라서 지금 구독했지만 시원님 팬이다.
그거 많이 봐요. 그 당집기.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근데 본인 그, 어, 어떤 사연 내용이죠? 대충?
아, 오늘 제가 해드릴 얘기는 어, 제가 어릴 때 이제 외갓집에서 살았었을 때 음, 약간 겪었었던 미스테리한 경험, 그리고 또 그 집으로 인해서 저희 외갓집이 많이 피해를 많이 봤었거든요.
네, 네. 음, 피해를 봤다. 대체 어떤 피해요?
어, 일단 뭐 저희 그 외가 식구들이 일도 많이 안 풀렸고, 결과적으로 말하면은 지금 이 할머니랑 저희 어머니는 돌아가셨어요.
어, 죄송합니다. 일단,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어, 네, 아, 일단은 그러면 저희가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 건데, 마이크 꺼지면 이제 편하게 이야기해 주시면 돼요.
네.
네, 바로 시작해 주세요.
어, 저희 엄마가 어, 제가 두 살 무렵에 아빠와 이혼을 하셨어요. 어, 이혼 후에는 이제 저를 데리고 외갓집으로 들어가셨고, 외할머니랑 외할아버지, 큰 삼촌, 작은 삼촌, 엄마, 이모, 그리고 저, 이제 완전 대가족이 모여 살았어요. 외갓집은 원래 그 서울 방이동 쪽에 위치해 있었었는데, 그 반지하 주택이었고, 제가 여섯 살에서 일곱 살 무렵에 집안 사정이 좀 나아지면서 서울 송파동 쪽에 위치한 신축 빌라로 이사를 가게 됐어요. 그 집이 이제 문제의 집인데, 어렸었을 때 이제 제가 보기에도 그 빌라가 진짜 너무 좋았어요. 완전한 일 층은 아니고 반계단 올라가는 일 층? 그 정도였는데 그게 너무 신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면 반지하에 살다가 지상으로 나오게 되니까 그게 너무 좋았었던 것 같아요. 어, 집도 되게 넓었고 바닥에서부터 이제 벽지가 다 나무 소재여가지고 여름에도 엄청 시원했어요. 약간 추울 정도로 시원했어요. 그렇게 이사가 온 첫날에 할머니께서 평소에 자주 다니시는 저 하남 쪽에 있는 산속에 있는 절에 주지스님을 불러가지고 간단한 이제 기도와 제사를 지냈어요. 제사를 끝마치고 스님께서는 이제 집을 이곳저곳 목탁을 치시면서 돌아보시더니 앞베란다에서부터 거실을 지나서 현관 앞을 지나서 작은 방까지 가는 방향을 슥 가리키시더니 이쪽 길목이 기가 장난이 아니다. 딱 잡귀들이 들락날락하는 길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또 스님께서 말하시기를 가족이 모여서 이렇게 시끌벅적하게 지내면은 집터에 기운이 눌려서 괜찮은데 절대 혼자 살 만한 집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스님은 돌아가시고 이제 며칠 뒤에 빨간색 한자가 빼곡히 적힌 액자 하나랑 도깨비 두 마리가 칼과 활을 겨누고 있는 그림을 하나 보내주셨고 그거를 그 길목 쪽에다가 벽에 걸어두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거실 소파 위쪽 벽에 걸어두었었거든요. 일단 첫 시작은 이사 온 지 얼마 안 돼서 할아버지께서 뒷베란다에서 이제 양치를 하시다가 아침에 심장마비로 쓰러져서 돌아가셨어요. 어, 어렸던 저를 이제 어머니는 방에다가 꼼짝 말고 가만히 있어라고, 너 나오면 안 돼. 이렇게 하고 밖에서는 뭐 구급대원도 오고 막 실려 나가고 그런 소리가 엄청 많이 들렸었거든요. 또 한 번은 큰 삼촌이 그 거실에 있는 소파에 누워서 낮잠을 자다가 가위를 눌리신 거예요. 앞베란다에서부터 머리를 막 풀어헤친 여자 한 명이 쏙 튀어나오더니 삼촌 배 위에 올라와가지고 재밌어 죽겠다는 표정으로 깨르르 막 웃으면서 기괴하게 막 웃으면서 폴짝폴짝 널을 뛰더래요. 너무 무겁고 괴로우니까 몸부림을 쳤더니 그 여자가 더 신나가지고 아예 얼굴 위에서 널을 뛰더라고 합니다. 너무 아파가지고 몸부림치다가 가위에서 딱 풀렸는데 삼촌이 일어나자마자 코에서 쌍코피가 주르륵 흐르는 거예요. 그 이후로도 다른 가족들도 그 소파에서 잠이 들면 꼭 가위를 눌려가지고 저희 집이 약간 그 금기사항? 그렇게 생겼어요. 그 소파가. 그리고 또 두 번째 에피소드는 이건 제가 직접 귀신을 목격한 일이었었는데 제가 한 일곱, 여덟 살쯤에 그때 삼촌들은 한창 대학생들이라서 맨날 밖에 나가 놀기 바빴고 엄마랑 할머니는 이제 밤늦게까지 장사를 하시느라 저 혼자 집을 보는 날이 되게 많았어요. 그날도 밤 아홉 시 정도 될 쯤이었는데 이제 가족들을 기다리면서 소파에 앉아서 티비로 이제 만화 영화를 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집이 일 층이라서 앞베란다 쪽에 커튼을 쳐주지 않으면은 밖에서 훤히 보이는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커튼을 쳐놓고 티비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커튼 쪽에서 단정한 멜빵 바지를 입고 나비 넥타이까지 한 다섯 살 정도 되어 보이는 남자애가 앞베란다에서 쑥 튀어나오는 거예요. 튀어나오면서 끼릭끼릭끼릭 이런 소리가 나는 세발 자전거를 타고 거실을 유유히 지나가는 거예요. 남자애가 약간 반투명한 모습이었고 앞만 보고 유유히 지나가는데 귀신이라는 걸 순간 딱 직감을 하고 제가 화들짝 놀라니까 유유히 지나가던 남자아이가 고개를 획 돌려서 제 쪽을 쳐다보는 거예요. 순간 눈이 딱 마주쳤는데 사람이 놀라면 다리에 힘이 풀린다고 하잖아요. 그 기분이 어떤 기분인지 그때 딱 느꼈어요. 아무것도 생각 안 하고 저는 허겁지겁 집 밖으로 도망가는 거에 바빠서 도망갔는데 다행히 또 밖에 이제 동네 아줌마 몇 분이서 수다를 떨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울면서 불면서 아줌마들한테 매달려가지고 집에 귀신이 있다고 막 이렇게 울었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런데 그때 그 트라우마 때문에 제가 그 이후로는 한동안 밤에 혼자 집에 있질 못해가지고 맨날 엄마랑 할머니 따라서 가게에 나가 있었거든요. 음, 그리고 세 번째 제가 생각나는 에피소드는 주말 아침에 할머니랑 이제 거실에서 앉아서 빨래를 개면서 도란도란 이제 대화를 나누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어젯밤에 엄마 집에 안 들어온 것 같다고 하면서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개켜져 있는 그 옷감을 엄마 방인 그 작은 방에다가 가져다 놓으려고 작은 방을 들어갔는데 엄마가 침대에서 옆으로 누워서 벽을 본 채 이제 주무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주무시고 계시니까 옷을 조용히 놓고 이제 거실로 나와서 할머니한테 "아니야, 할머니, 엄마 방에서 자고 있어" 라고 얘기를 했더니 할머니가 의아한 표정을 이렇게 지으시면서 밤에 들어오는 소리 못 들었는데 어떻게 자고 있냐 하면서 이제 할머니도 의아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시 작은 방으로 뛰어 들어가서 누워있는 엄마를 한번 확인하고 심지어 제가 침대에 올라가서 엄마를 이렇게 짓이기면서 엄마가 자고 있는 얼굴을 이렇게 빼꼼히 확인까지 하고 다시 나와서 이제 할머니한테 "아니야, 엄마 자고 있는 거 맞아." 이랬더니 할머니가 살짝 이제 화를 내시는 거예요. 아, 들어온 거를 듣지도 못했고 보지도 못했는데 무슨 헛소리냐 하면서 할머니랑 같이 작은 방으로 들어갔는데 침대 위에 이불이 주름이 하나도 없이 말끔하게 펴 있었고 아무도 누워 있지가 않는 거예요. 누가 누워 있었다는 흔적도 없었어요. 그래서 할머니는 그거 보고 저보고 헛소리 한다고 뭐라고 하셨는데 저는 되게 벙쪄 있었죠.
근데 지금 생각하면 그때 그 집 터가 안 좋았었던 것 같아요. 그때 할아버지도 이제 오시자마자 바로 심장마비로 돌아가셨고, 저희 이모도 결혼을 해서 나가게 됐는데 몇 년 못 살고 이제 이혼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큰 삼촌도 이제 결혼하셨다가 또 몇 년 못 살고 이혼을 하셨고, 저희 어머니는 우울증까지 이제 앓다가 스스로 목을 매시고 돌아가셨어요. 할머니까지 이제 폐암으로 돌아가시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집을 내놓고 이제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왔는데, 이사를 가니까 저희 이모는 이제 다른 분을 만나서 재혼을 하셨고, 큰 삼촌은 원래 그 결혼하셨던 그 외숙모랑 다시 재결합을 해서 다시 잘 살고 계십니다. 제가 준비한 에피소드는 여기까지예요.
아, 네. 와, 나 진짜 닭살이 온몸에 쫙 돋으면서 반팔 입어가지고. 오, 아니, 잠깐만. 그 집 동네가 어디였어요?
여기가 석, 아니지, 송파동이거든요.
네네,
송파구 송파동, 송파 일동 쪽인데, 송파초등학교 근처예요.
네네. 뭐지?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이 집에 얽힌 에피소드가 되게 많은데,
네네.
그거는 제가 나중에 또 한번 제보를 할게요. 정리를 해서.
아, 이거 말고도 있어요? 나는 이미 이게 끝판왕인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 되게 많아요. 저희가 만약에 아직도 그 집에 살고 있었으면은 진짜 시연님 불러서 당직기 한번 불러보고 싶을 정도로 되게 큰 집.
와, 아니, 이 정도면, 이 정도면 당직기가 아니라 저희도 가면은 쩔쩔 맬 것 같은데? 음, 뭐, 뭐지? 무슨 소리 들었지?
네?
여보세요?
무슨 일?
어, 방금 웃는 소리 들렸는데?
네? 무슨 소리요? 아, 제가 웃은 거예요.
아, 아, 예. 아니, 본인은 지금 괜찮, 또 웃었어. 괜찮으세요?
아, 저요? 저는 그때 그 집에 살았을 때는 맨날 자기만 하면 이제 가위도 눌리고 헛것도 자주 보고 이랬었는데 이제 제가 이제 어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아빠 집으로 가게 됐어요.
네네네.
그때 이후부터는 뭐 헛거 보는 것도 없고 가위 눌리는 것도 없고 그러더라고요.
음, 어, 집에 문제가 그런 게 있구나. 제보자님,
네. 네.
혹시 뭐 그 회나 비린 거 좀 좋아하세요?